님은 무대 의상이 아니시니까 빠지시고 우리 네 분, 네, 마이크 주세요. 네. 자, 어, 지금 이 순간만큼은 네, 부인들이랑 좀 사이좋게. 네. 자, 오늘은 가운데 쪽 보시면 되겠네요. 약간 왼쪽, 약간 왼쪽. 그래도 자세히 세 분, 약간 왼쪽. 백동현 배우님 왼쪽, 왼쪽, 왼쪽. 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이 층 갑니다. 이 층. 하나, 둘, 셋. 정면 보시고. 하나, 둘, 셋. 자, 오른쪽. 하나, 둘, 셋. 백동현 배우님 사진 처음 찍으세요? <laughs> 엄청 움직이시네. <laughs> 영상 찍는 줄 알았어요. 네, 네. 자, 이것으로 관객과에 대해 오늘 네 분 배우분들 그리고 연출님 고생하셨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상스럽게 잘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관객과의 대화 다 마쳤습니다. 어, 저희 팔월 이일까지 공연하니까요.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.